네, 인덕션으로 인사드릴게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슈거스트 정선아입니다.
네, 한 시간 동안 함께하겠습니다. 이미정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, 아니, 아까 전에는 이제 그릴을 해보고, 그쵸?
네. 네네.
오븐을 해보고, 오늘은 또 익숙하지 않았어요.
네네. 지금
하지만,
사용하고 싶었었죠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, 근데 요즘에 거의 다 펜션이라든지 어디 야외 활동 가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이 다 인덕션이에요.
그쵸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.
안전을 위해서도 건강을 위해서도.
맞습니다.
네.
이제는요, 조금 안전하게 불 없이 깨끗하게 그렇게 음식을 하고 싶다면 오늘 인덕션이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자, 일단 오늘은요, 가격적인 면이 59,800원인데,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미정 씨는 인덕션 언제 처음 보셨어요?
네. 네. 저는 펜션 가서 처음 봤어요.
몇 년 전에?
네. 한 4년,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그쵸? 굉장히 오래됐어요.
네, 그쵸?
저도 한 3, 4년 전에 인덕션을 처음 봤는데 저는 답답하더라고요. 아니, 열이 너무 빨리 안 오르고 이거는 왜 맨날 불만 사용하던 애드니까 라면을 끓여도 뭐 이렇게 약간 불맛이 없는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
똑같아. 저도 그랬어요. 그쵸? 맞아요.
그랬는데 불구하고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인덕션, 기존에 있던 인덕션이 아니라요, 조금 더 빨리 진화되고 개선된 그런 인덕션입니다.
네. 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 열 자체가 급속으로 굉장히 빨리 되는 거를 저희가 조금 아까 전에 이전에 봤고, 중요한 거는 저는 건강 생각하신다면 일반 지금 일산화탄소나 발암물질 많이 나오고 하게 하는 우리 조리할 때 어머님들이 정말 암에 걸릴 확률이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.
그쵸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폐암에 걸리는 이유, 흡연을 하지도 않는데 폐암에 걸리는 주부님들, 얼마 전에 보니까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나오는 걸 봤는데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.
저도 봤어요. 아니, 집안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없는데 유독 주부 여자분들이 많이 걸리시는 게 바로 음식하는 그 일산화탄소 때문에 많이 걸리신다고 해요.
네.
그런데 이제는요, 그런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돌아왔습니다.
맞아요. 네. 맞습니다.
바로 저희가요, 일산화탄소의 그런 발암물질은 쫙 줄여주고 대신에 너무 신기한 원리예요.
네. 네.
자기장을 이용한, 그쵸?
맞아.
자기장을 이용한 효과기 때문에 아마 고객님들 보시면서도 어머 어머 이거 뭐야?
네.
어머 이거 뭐야?
그러니까.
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
맞아요.
네.
맞아요. 요즘에 아파트가 이제 분양이 되거나 하는 곳에 다 구성이 되어 있는 집이 돼 있으면은 가스레인지보다는 인덕션을 사용하시는 그 아파트로 딱 이제 입주가 되어 있는 곳도 굉장히 많고, 기본적으로 인덕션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왜 많이들 좀 평균화가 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많이 사용하시는데도 안 사용하는 집은 보면은 옛날부터 좀 어른들이 같이, 그러니까 저희 엄마 고집스러운 그런 세탁기를 놔두고도 손빨래를 하는 우리 엄마, 요런 약간 고전적인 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, 젊은 사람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인덕션 사용을 굉장히 좀 많이들 접해봤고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<laughs> 그쵸? 음,
음식점에 일반 음식점 가셔도 특히나 샤브샤브 먹으러 갔을 때
그쵸. 맞아. 꼭 있어요.
그냥 전부 다 거의 인덕션이에요.
맞아요, 맞아.
네, 요게 깔끔하고요.
맞아.
우선은 제일 좋은 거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.
음,
음식을 흘려도 닦을 때 따로 가스레인지에 그런 철제물 빼고, 여러분들 그거 안 하셔도 돼요.
맞아요.
이제.
<laughs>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요.
너무 간편해요. 네.
저희 집 같은 경우는요. 며칠 전에 화재보험을 들었어요. 화재보험을 들었는데 요즘은요. 화재보험이 굉장히 필수라고 해요.
맞아요.
집이 그냥 홀라당 다 날아가면 그거 누구한테 보상할 거야? 누구한테 보상할 거야? 근데 저희 집이 며칠 전에 이사를 했거든요. 이사를 했는데 이사를 하기 전에 그 2층에서 불을 내가지고 저희 집이 정말 아찔해요.
네네.
생각을 해보면.
어머, 어머, 나 지금 소름 돋았어.
정말. 근데 그때 거 2층에 있으신 분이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그냥 외출을 하신 거예요. 그런 경우들이 왜 나로 인해서 피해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때문에 제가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.
어머.
그런 걱정을 조금 하셨다면 특히나 또 집안에 아이들이 있는 집들 있죠.
무서워. 네네네네.
그 뜨거운 거 부어가지고 아니면 그 가까운 가스레인지 옆에 근처 가갖고 데이거나 아이들 또 이제 막 7살, 8살 되면 내가 혼자 라면 해 먹는다고 해갖고 막 가스레인지 켜고 그 다음에 밸브 안 잠그고 뭐 이런 것들 있었거든요.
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네.
그런 것들 조금 사고 위험을 감수하신다면 오늘 인덕션은 지금이 아니라요.
네.
앞으로 미래적으로 친환경적으로 앞으로 계속 인덕션이 깔릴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.
맞습니다. 지금 저는 제